자, t제곱에 마이너스 십삼 티에다가 플러스 삼십육이 나왔는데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은 이거 지금 바로 인수분해가 되느냐 안 되느냐를 먼저 따지라고 했어.
네.
인수분해 되니?
네.
안 돼.
네.
되냐?
사고.
아, 사구가 되는구나. 자, 그러면은 인수분해 되면은 t 빼기 사와 t 빼기 구로 가고 다시 원상복구를 시키니까 x제곱 빼기 사와 x제곱 빼기 구로 가서 합차 공식 이용해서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끝내주면 된다. 자, 그렇게 얘기를 할 거고, 자, 이 번 치환 얘기인 것 같아. 그래서 x제곱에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사에다가 다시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에 빼기 삼 있는데, 선생님 치환의 종류가 아 여기까지 치환하는 방법이 하나 있었고, 그 다음에 전체를 치환하는 방법이 하나 있었고, 그 다음에 얘네들의 평균값을 치환하는 게 있었지.
네.
자, 그런데 평균값 치환해서 쓸 수 없는 건 언제?
그 이제 분수가
음, 분모, 아, 개수가 분수로 나올 때. 근데 요거 두 개 딱 더해놓고 나누기 하면은 분수 나오니 안 나오니?
안 나와요.
안 나오지. 그래서 내가 평균 치환을 쓸 거야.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오가 나오지. 이거를 내가 t라고 할 거야. 자, 음. 부분 치환은 거기 풀이에 있다. 맞지?
네.
음, 그래서 풀이랑 다르게 쓰니까는 선생님이 필기하라고 얘기한 거야. 맞지?
네.
어. 자, 그러면 요거 t 빼기 일, t 더하기 일 빼기 삼이지.
네.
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, 그러면은 너는 t 마이너스 이에다가 t 플러스 이가 나올 거야. 자, 그렇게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다시 원상태로 복구시키니까 t 대신에 자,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아이 하나, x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칠이라는 아이 하나, 이렇게 쪼개라는 얘기지.
네.
어. 자, 그냥 인수분해 하여라. 근데 우리가 복소수를 안 배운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는 거야. 만약에 복소수를 배운 상황이다 그러면은 어, 분해 공식 써가지고 갖고 와야 돼. 오케이? 자, 삼 번 얘기 갑니다. 삼 번 얘기. 자, x 플러스, 아니, 이건 하지 말자. 삼 번은 x 플러스 y를 치환해가지고 하는 거지.
네.
어, 삼 번은 제끼고. 자, 사 번 얘기 한 번 더 갈 거야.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두 개 두 개 묶어줘야 돼. 우리 삼 학년 일 학기 때 해봤지?
네.
자, 두 개 두 개 묶는데 어떻게 묶냐면은 합이 똑같은 것끼리. 됐지?
네.
합이 똑같은 것끼리 묶어봤더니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사에다가 x 마이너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잡고 그 다음에 x제곱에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으로 가서 더하기 일. 그러면 얘가 다시 얘가 되는 거지 사실상.
네.
음, 그래서 다시 원상태, 아, 평균 치환 써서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오를 t라고 하자. 그러면 저 식은 t 마일에 t 플 일 더하기 일 되겠지.
네.
전개하면은 t제곱 그냥 끝나버리네.
네.
어, 그러니까 원상태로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오의 전체 제곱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지. 음, 그렇게 얘기를 해줄 거고. 자, 그 다음에 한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인데, 자, 육 번 얘기. 육 번에 첫 번째, 자, 정리를 하려고 봤더니 선생님 우리가 쳐다보니까 뭔가 끄집어내는 게 없어요. 그래서 우선적으로 전개를 하자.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 제곱에 플러스 b의 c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b, 그 다음에 플러스 어, a 제곱에 c 마이너스 b 제곱에 c. 됐지?
네.
그리고 선생님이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은 최고차가 몇 차?
이 차.
이 차인 녀석. 근데 선생님 이거 다 이 차예요. 그지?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냥 A로 가자. 자, A로 간다는 얘기는 A 이 차, 이 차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?
네.
응. 조금 아니 웬만하면 B쪽이 양수가 되게끔 하려고 내가 이렇게 쓸게.
네.
A제곱. 됐지? 이렇게 쓰는 순간 이 뒤로 뭐가 나와야 되냐면은 B 마이너스 C가 무조건 있어야 돼.
지 마이너스. 네.
네.
만약에 없는 상태가 나와. 그러면은 인수분해 다시 해야 돼.
네.
처음부터. 자, 그러면 이제 A 쪽 간다. A 쪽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있지.
네.
그러면 B 마이너스 C 보여? 어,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가는구나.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에 A가 있고 그 다음에 상수 부분, 이게 상수가 되는데 B 마이너스 C 보여?
네.
네.
음, 뭐로 묶어야 되냐?
B C.
마이너스 비씨로 묶어야 되지.
네.
그래서 B 마이너스 C. 그래서 전체적으로 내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로 묶자. 그러면 여기가 A의 제곱에 마이너스의 B 플러스 C의 A에 더하기 비씨가 되겠지.
네.
그러면 요거는 이제 크로스 되겠지.
네.
어, 곱해서 플러스 더해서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둘 다 마이너스.
음.
자, 그래서 마이너스의 B 마이너스 C의 A 마이너스 B, A 마이너스 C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더라. 자, 이렇게 나왔는데 선생님 답이 없어요 이런 애들도 있어. 이게 들어가면은 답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어, 그거까지 얘기를 해줄 거고.
네.
자, 두 번째 문제 간다. 두 번째 문제 봤더니 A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에 플러스 사 에이씨에 B제곱에 아이씨 뭐야 이거. 어? 선생님 봤더니 여기가 B 마이너스 이씨의 제곱이고요. 여기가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지?
네.
아, 그래서 한 문자로 그냥 정리한다.
네.
자, A제곱 간다. 그 다음에 A 부분이 여기하고 여기가 있다.
네.
그래서 마이너스에다가 두 배로 묶어봤더니 B 빼기 이씨?
네.
A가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뒤에서 정리를 했더니 아, B 마이너스 이씨의 제곱이네.
네.
어, 그럼 어디서 많이 본 거지 이제.
네.
어, 뭐야?
완전 제곱.
어, 완전 제곱. 그래서 여기가 A 빼기였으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이씨의 완전 제곱 이렇게 되겠지. 응, 그거 갖고 오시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칠 번 갑니다. 다음을 인수분해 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칠 번. 첫 번째 인수정리를 이용하자는 얘기야. 자, 인수정리 가려면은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일 때, 아, 일일 때 이것의 약수 일, 이, 삼, 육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서 영 되는 것부터 먼저 찾아 라고 얘기했죠.
네.
자, 일 들어가면 되니?
안 돼요.
안 돼.
네.
그럼 일 들어가서 안 된다는 얘기는 얘가 나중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일이 안 들어가는 거야.
네.
그럼 일은 영원히 삭제를 시켜.
네.
마일 들어가면 되니?
돼요.
어, 마일 들어가면 된다. 그럼 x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식으로 정리하려면은 x 플러스 일이 된 거야.
X 플러스 플러스 일.
어, 그리고 여기가 몇 차일까?
이 칠.
음, 이 차야. <laughs> 어, 됐지? 자, 그럼 최고차와 최고차를 곱해서 최고차가 나와야 돼. 그러니까 x제곱 상수 먼저 보자.
X 제곱. 네.
음, 플러스 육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자, 요렇게 요렇게 계산된 게 x제곱일 거 아니야.
마이너스 오.
어, 그래서 마이너스 오 엑스 나와야 되겠지. 자, 그래서 인수분해하니까 x 플러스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다. 그거 얘기해주고, 자, 두 번째, 자, 보자. 일 들어가면 제로 되니?
네.
네.
아, 그러면 x 마이너스 일 하나 있을 거고 x 세제곱이 있을 거고, 요렇게 요렇게 간 게 세제곱이 돼야 돼.
네.
그러면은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이 있어야 되겠네.
네. 네.
아, x 세제곱이 없구나.
네.
그럼 버려야 되겠네.
네.
그치? 그러면 어쩔 수 없다. 상수부터 가자. 얼마? 마이너스 십이 나오겠지? 됐니?
네.
네.
자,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간 게 몇 차야?
일 차요.
일 차.
네.
네.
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고 얼마가 나왔길래 마이너스 사 엑스
마이너스.
마이너스 팔.
플러스 아니니?
아, 플러스 팔이요.
이렇게 나와야 되지 않아?
그러면 마이너스 일이랑 겹쳐가지고.
어, 마이너스 팔이다. 그지?
네.
<laughs> 자, 됐지?
네.
자, 이렇게 될 거고. 그러면 요거 다시 한번 간다. 아까 일 들어가서 됐었으니까 일부터 시작이야. 되니?
안 돼요.
안 되지. 이 들어, 아, 마일. 안 될 거야. 이 들어가면.
안 돼요.
안 돼? 안 되네.
들어가면 x 세제곱 그대로 남는 거 아니에요?
x제곱? 왜?
막
어? 홈스고 이 차.
앞에 x 플러스 x제곱.
어? 아씨, 내가 뭔 짓을 한 거야, 이거 지금. x제곱이 없다 그랬지?
네.
네.
어, 그래서 플러스 x제곱이 필요한 거지?
네.
네.
어, 미안하다. <laughs> 어. 자, 다시 일 들어가면 되니?
안 돼요.
마일 들어가면?
안 돼요.
이 들어가면?
안 돼요.
될 것 같은데.
이,
안, 네.
안 되네. 마이 들어가면?
돼요.
마이 들어가면 마팔에다가 플러스 사에다가 플러스 십육에다가 마이너스 십이니까는 제로 됐지?
네.
네.
음. 그래서 여기가 x 마이너스 일에다가 얼마 집어넣었지?
이요.
네.
이?
아, 마이너스.
그럼 x 마이너스 이?
플러스 이요.
플러스, 플러스.
아, 플러스 이?
네.
마이너스 이 들어갔었던 거야?
네.
그러면은 여기가 x제곱이 나올 거고 상수는 마이너스 육이 나올 거고 얘, 얘 해서 얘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x.
육. 마이너스.
그러면은 자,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이니까 요거 제곱시키면 되겠다.
네.
그치?
네.
어. 이렇게 해서 끝내고 좀 이따가 복소수 합니다.
네.